안녕하세요, 김래일입니다. 오늘 플레이볼 게임은 goat simulator 쓰리라는 염소가 돼서 난동이 부리는 게임이라고 하는데 일이 나오고 이가 안 나오고 바로 쓰리로 넘어가는 굉장히 독특한 게임입니다. 게임 안에도 각종 패러디 요소가 많이 있다고 하니까요. 게임자를 여러분들은 어떤 요소들이 숨어있는지 한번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오, 아, 삘고르 맛있는 염소. 이거는 돼지잖아요. 키 큰 염소. 염소가 아닌데? 있는 대로 잔뜩 꾸민 염소가 됐고요. <laughs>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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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행복. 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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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어, 방방이다. 방방이. 방방이 몇 번? 열 번? 하나 둘. 아, 어려워 이거. 셋. 아이씨. 다시 하나 하나 둘. 개 어려운데 이거 잠깐만. 다섯, 아, 여섯, 아, 일곱, 아, 아, 여덟, 여덟, 아, 아, 오, 아, 마지막, 마지막, 아, 마지막! 네가 뛰어 임마. 하나. 잘 뛰네. <laughs> 가자! 당다라당다라당당당 다라당 다라당 다라당당당 다라당 다라당 다라당당당 다라당 다라당당당 더블 돼지 당다라당다라당당당당 당다라당다라당당당. 아, 친구를 괴롭히냐고? 저 얘랑 친구 아니에요. 당다라당다라당당당당. 아, 왜 날아가는 거지? 나 왜 날아가는 거지? 왜 날아가는 거지? 어디까지 날아가는? 어, 나 어디까지? 친구 버렸어. 무거워서. <laughs> 돌아가자. 여기 어디야? 이상한 데 와버렸다. 어? 아! 원래 있던 동네로 돌아갈래. 아, 너 왜 자꾸 미끄러지? 이게 아니야. 갈고리 발사? 아, 원래 있던 동네 어딜까? 다시 돌아가 볼게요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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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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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면허가 없어가. 면허가 없어가. 나 잡아가, 나 잡아가. 던져, 던져. 수갑 던져, 얼른. 수갑 왜 안 던져? 왜 던져, 던져. 나 잡아, 나 잡아. <laughs> 아, <laughs> 아, 이거 왜 터졌어? 퇴거 요구, 주민들 이사시키기? 아, It's amongst us. 뭔 말이에요, 이거? 알밖에 한 거야, 이 사람들? Oh no, we want to go. 원미동 사람들! 제가 다 해, 해치울게요. 꺼져. 이걸로 집을 부숴버리자. 지티에이에서도 이런 거 비슷한 거 했거든요? 갈고리. 그렇지. 이렇게 해서 <laughs> 님 뭐임?
Away with this. I think I broke something.
오. 이걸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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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으세요? <laughs> 아, 여기 이 사람이 화장실을 못 가가지고. 아이!
I hate ghosts.
아!
I have severe anger.
아!
Helping.
이, 이런 이 자식이 내가 화장실 열쇠 찾아주려고 왔는데 이 썩을 놈이, 썩을 놈이, 이, 이 썩을 놈이 놀러와. 저 뭐, 뭐야, 저기 왜 저래. 오호! 저건 왜 반갈죽 됐지? 저건 내가 한 짓이 아닌데? 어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야, 무단침입. 이건 뭐야? 아, 어, 뭐야? 아이, 잠깐만. 아유, 아야, 할머니! 아야, 아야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잠깐만, 개쎄. 뭐야, 뭐야, 할머니, 할머니, 잠깐만요. 아니, 아니, 제, 할머니가 나패, 나패. 아니, 잠깐만. 할머니, 저 버그 걸렸어요. 저 여기 어디야? 아, 세카이에 반대로 와버렸잖아. 이거 지상세계로 어떻게 돌아가는? Stay! Stay! 여기 사람 있어요. 여기 사람. 아, 아, 나 사람 아니지. 나 염소지. 할머니 어디 있었어? 할머니 다시 하자. 이번에 야, 뭐 무게를 들고 가야 될 것 같은데. 뭐였더라? 아, 물, 물대포, 물, 물, 물대포. 물로 쏴, 물로 쏴, 할머니. 간다잉. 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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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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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퇴. 후퇴, 후퇴, 후퇴. 물로 안 돼, 물로 안 돼. 불, 불이나 전기 가지고 가야 돼. 됐어! 할머니 뒤졌어, 할머니 뒤졌어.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. 빡! 빡! 아! <laughs> 기린이 아니라 키 큰 염소가 될 수 있습니다. 짜잔. 어, 근데 여기 어떻게 들어가지? 어, 들어가지네. <laughs> 아이, 모가지가 꺾이잖아요. 비밀 스팟. 와. 에! 이거 왜 도트 됐어? 도트 게임 됐다. 고전 게임 중에 이런 거 있는 거야? 아, 할머니 왜 여기 또 있냐고. 할머니 여기 또 있어, 여러분. 어, 뭐야. 할머니가 두 명이야. 할머니 또 있어, 또 있어. 개 많아. 잠깐만.
사람, 아니, 아니, 염소! 아니, 염소 살려! 아! 아! 저 의자 뭐야? 저 의자 먹어! 의자 먹어! 의자 먹어! 어, 어, 뭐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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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위에! 내 위에! 야, 할머니가 생겼어! 에에에에에에. <laughs> 할머니 여기 타세요. 좋죠? 더 탈 공간이 많으니까 편안하시죠? 아, 잠깐만! 내 모가지에 쏘면 어떡하냐고, 이거! <laughs> 아니야!